일단은 그 소리 자체는 의사들도 이게 예민하기도 하고 민감한 단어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소리 나잖아요. 응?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소리가 났지만 다시 하면 소리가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그래서 일단은 그 소리 자체가 약간은 맑은 클릭음이다 이러면 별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관절 안에는 기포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뽁뽁이 생각하시면 돼요. 뽁뽁이가 이렇게 안에 기포가 있을 때 우리가 누르면 뽁 하고 터지죠. 그래서 관절 안에 기포가 생성돼 있을 때는 내가 관절 운동을 했을 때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 그 기포가 터지니까. 근데 만약에 그게 안 생겨 있는데 하면 소리가 안 나겠죠. 그러면 이 기포는 얼마만큼 자주 생기냐? 정답은 없어요. 내가 관절음만 있다고 해서 관절의 문제냐? 이거는 아니에요. 그 소리 자체가 갈리는 소리가 있어요. 어르신들이 이제 무릎이 스그륵 된다든지 그런 소리라면 그거는 반드시 관절에 아니면 연골에 문제가 있는 부분이니까 정확한 검진을 통해서 치료하시면 되는 거고요. 일반적인 뚝뚝거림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유발되지 않는다 그러면 좀 더 지켜보셔도 되는데, 만약에 게, 계속 그게 신경을 쓰이고 본인 판단이 힘들다 그러면 그거는 한번 정확한 진찰을 보시는 게 맞습니다. 정말 뭐 부정교합이 있어서 생기는 건지 아니면 뭐 정말 그냥 단순히 기포가 생겨서 생기는 하나의 현상인지는 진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